안녕하십니까. 그랜저IG 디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2.2입니다. 18년 5월이고 이 차는 무사고입니다. 운전석 휀다 요거 하나 교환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색인데 지색이라고 안 하고 영어로 실버 티타늄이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차는 1위 신조고 깨끗합니다. 진짜 이거는 이 전차주가 계속 현대자동차에서 관리를 다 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. 차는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타이어도 19년산 타이어입니다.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막 선팅, 앞 선팅, 뒤에 선팅, 블랙박스, 내비, 후방 카메라 다 되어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이거는 연비도 한 고속 주행하면 만원치면 한 200km 가까이 갑니다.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연비도 최고, 최고 잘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깨끗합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트렁크도 차주가 그대로 받았던 거 그대로 다 갖고 있습니다. 배터리 그것도 있고 깨끗합니다. 차는. 사고는 휀다 하나 바뀐 거 말고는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딱 타보시면 뒤에도 열선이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는. 안에를 한번 볼까요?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조용합니다. 디젤이라도. 차는 블랙박스, 내비 정품 다 있고 후방 카메라. 차는 뭐 옵션이 뭐 다 돼 있는 차입니다. 이 차는 저 오토 스탑 기능도 다 돼 있고 디젤이다 보니까 앞에 view도 다 나옵니다. 이게 차는 뭐 이 차는 퍼펙트합니다. 새 차 가격이 한 3,400만 원 넘습니다. 이게 라고 차에 대해서는 뭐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여성분이 타가지고 안에 보시면 시트커버도 깨끗합니다. 블랙박스, 하이패스 모든 옵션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냥 뭐 기름 넣고 이 또 오일도 합성유 넣고 다니기 때문에 이분도 차량 관리를 엄청 잘했습니다. 차의 내용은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한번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? 본네트 열어보면 뭐 이거는 뭐 깨끗한 새 겁니다. 새 거. 완전 뭐 새 겁니다. 깨끗합니다. 이거는 차가 뭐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도 뭐 안에 소모품 같은 거나 싹 교환을 다 해놨기 때문에 뭐 차에 대해서 요만큼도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차는 뭐 앞에 요거 휀다 하나 바뀐 거 말고는 차는 완전히 이거는 무사고입니다. 요거 안 바뀌었으면 완전 무사고인데 여기 바뀌는 바람에 사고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요 신형 그랜저IG 디젤 2.2 18년 5월입니다. 71,000km 탔습니다. 이 차는 제가 받을 금액은 2250만 원인데 조금 조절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